더 이상 죽을 수 없다. 국민이 맺어준 약속이다. 사회적 합의 이행하라. 이상 택배 노동자를 죽이지 마라. CJ대한통운은 즉각 대화에 나서라.
여러분, 돈보다 사람이 귀하죠? 돈보다 사람이 귀하다라고 하는 이 말에 대해서 전 세계에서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있을까요? 물론 몇몇은 있겠죠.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돈보다는 사람이 귀하다라고 하는 것이 보편타당한 상식이고 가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인류는 끊임없이 사람의 인간의 존엄성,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싸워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무슨 소리야? 사람보단 돈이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만약에 그것이 인류의 보편 타당한 가치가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끔찍한 일이 벌어지겠죠. 지금도 돈 몇 푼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거나 인간을 다치게 하는 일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런데 대놓고 사람보다 돈이 더 훨씬 귀중해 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 세력이 있죠. 누군가요? 바로 CJ의 이재현 회장이 그렇습니다. 과로사의 행렬을 막기 위해서 합의한 사회적 합의를 정면으로 위배하고 거기서 발생한 수수료 인상분을 영업이윤으로 착취한 이재현은 분명히 사람의 목숨보다 돈이 훨씬 귀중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만 그럴까요? 같이 사회적 합의를 해놓고 그 합의가 지켜지지 않고 있는데 이때까지 수수방관만 하다가 이제 와서 뭔가 사회적 분위기를 만든다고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놈을 단죄해야 될 정부와 여당은 같은 공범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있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왜 우리 택배 노동자들이 지금 이 추운 날 밥을 굶고 집을 나와서 농성을 하고 있는지, 그 원인이 무엇인지, 누가 잘못했는지 밝혀야 될 언론은 방역법이 어쩌니 불법이 어쩌니 이런 것만 하고 있는 언론들도 마찬가지로 사람의 목숨보다 돈이 귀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택배 노동자들이 하고 있는 이 투쟁은 단순히 택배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을 개선하는 투쟁이 아니고 인류의 보편 타당한 가치인 돈보다 사람이 훨씬 귀중하다라고 하는 이 가치를 지키기 위한 투쟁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 투쟁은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투쟁은 택배 노동자들만의 투쟁이 아니고 바로 우리 모두의 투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보당의 김재연 대선 후보 첫 유세지가 택배투쟁 농성장이었습니다. 거기서 마이크를 우리 노동자들에게 드리고 누구도 진실을 밝혀주지 않고 억울함을 호소하지 않는 그들에게 조금이나마 목소리를 내라고 첫 유세지를 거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노동자를 위한 정당 진보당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 투쟁 함께하고 반드시 승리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